배우 정우성 씨가 모델 문가비 씨가 낳은 아이의 친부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팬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 상황을 예견한 듯한 과거 에스엔에스 댓글과 정우성 씨가 예능에서 결혼과 관련해 했던 언급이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소속사 아티스트 컴퍼니를 통해 문가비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한 아이는 정우성 배우의 친자가 맞다라며 아이의 양육 방식에 대해서 최선의 방향으로 논의 중에 있으며 아버지로서 아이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한 매체는 지난 삼월 문가비 씨가 출산한 사내 아이의 아빠가 정우성 씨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문가비 씨가 이천이십이 년 정우성을 처음 만난 뒤 가깝게 지내다 지난해 유월 정우성 씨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매체는 정우성 씨는 아이의 태명을 직접 지어주고 산후조리원과 병원을 논의했지만 결혼을 전제한 만남이 아니었기에 새 생명을 기쁘게 받아들이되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기로 다짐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문가비 씨는 지난 이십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이를 출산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는 한 아이의 엄마로 조금 더 평범한 행복을 누리며 살기 위해 용기를 냈다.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 찬 건강한 엄마가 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문가비 씨는 지난 이천십일 년 미스월드 비키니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모델로 데뷔했으며 예능 겟잇뷰티, 정글의 법칙 등에 출연했는데요. 그러나 이천이십 년부터 돌연 활동을 중단해 궁금증을 자아낸 바가 있습니다. 정우성 씨가 득남을 인정하면서 팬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정우성 씨와 문가비 씨가 대외적으로는 접점이 없었던 데다 둘의 나이 차이가 열여섯 살이고 무엇보다 두 사람이 교제를 했는지 여부와 결혼 계획이 있는지 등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대중이 충격에 휩싸인 가운데 지난 구월 정우성 씨의 에스엔에스 게시물에 달린 댓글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누리꾼은 우성이 형 열애설이라니요. 정말 실망입니다. 얼른 임신 경출 뉴스 보도되길이라며 상황을 예견한 듯한 글을 남겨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티비엔 예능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해 공개한 결혼관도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당시 한 설문조사에서 결혼 소식 듣고 싶은 남자 스타 일 위로 꼽힌 것에 대해 정우성 씨는 언제는 그렇게 가지 말라더니 이제는 보내려고 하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이어 결혼 생각이 있는지 묻는 말에는 이십 대 때는 십 대 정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을 때라 막연하게 예쁜 사람이었다. 하지만 사람마다 개성이 다르고 매력이 어떻게 표현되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지금은 정해두지 않는다라고 이상형을 고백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에는 가수 성시경 씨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왜 결혼하지 않냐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이에 결혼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다, 시기를 놓친 거다라고 답했습니다. 이 발언은 시기상 문가비가 임신을 알고 출산을 준비 중인 시점에서 나온 것입니다. 한 연예 관계자는 정우성이 과거 이지아와 열애 공개됐을 때도 세간의 충격을 안겼지만 지금은 파장이 더 크다며 정우성이 결혼에 대해 시기를 놓친 거다라고 발언한 걸 보면 결혼에 대한 생각 자체가 없어서 그러한 선택을 한 것 같다. 정우성 본인이 직접 입장을 밝히기 전까지 확대 해석은 자제해야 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